안녕하십니까. 자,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입니다. 오늘은 수입차 중에서 소형 SUV 레니게이드 차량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이 차량 수입차지만 가격이 상당히 저렴합니다. 그리고 작은 SUV이기 때문에 뭐 주변에 가까운 곳을 왔다 갔다 하신다거나 출퇴근을 하신다거나 뭐 그런 픽업 용도, 아이들 픽업 용도 이런 용도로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꼭 추천드릴 만한 차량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 차량 실내 실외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 레니게이드 차량입니다. 뉴 레니게이드 2.4 가솔린 론지튜드 등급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는 43소의 0947 번호고요. 이 차량 제가 매입한 실차주고 실매물입니다. 저희 단지에 잘 전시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외관 보셨다시피 검정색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외관 검정색에 상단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된 뉴 레니게이드 2.4 가솔린 론지튜드 등급 차량이고요. 이 차량 휠 타이어가 상당히 깨끗합니다. 타이어는 한 50% 내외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휠 기스 전혀 없고요. 휠 4개가 다 깨끗합니다. 자, 외판 지금 보고 계신데요. 외판도 뭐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고요. 상품화 과정을 하기는 했지만 들어올 때부터 상당히 깨끗하게 제가 매입을 한 차량입니다. 자, 뒤에서 본 모습입니다. 이 차량 조금 뭐 작은 소형 SUV 차량으로 속할 수 있을 텐데 트렁크 공간은 어떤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금 트렁크 한번 열어봤고요. 순정 매트는 그냥 트렁크에 그냥 보관을 하셨더라고요. 지금 안에는 코일 매트가 깔려 있는데 이 순정 매트 여기 트렁크에 있고요. 지금 조금 어둡게 나오는데요. 이 정도 공간이시면요, 그냥 뭐 필요한 짐들을 실으시는데 조금 낮게 깊이가 있고 짐을 실으시는데 크게 뭐 어렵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액세서리인데 요 수납하기 좋게 요런 수납함들이 이제 달려 있는 요런 부착물이 하나 있습니다. 요거는 뭐 제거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꼼꼼하게 이제 정리하시려고 이런 수납함까지 설치해 놓은 그런 차량이고요. 트렁크 공간 지금 보이시죠? 네, 뭐 그렇게 좁지 않습니다. 상당히 뭐 크지도 않지만 뭐 크게 좁은 편은 아니고 충분히 필요한 짐들 다 실으실 수 있고요. 승용차 이상 되는 그런 트렁크 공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순정 매트 다시 안에 넣어놓고요. 자, 트렁크 살펴보았고요. 자, 우측면도 한번 보겠습니다. 저 여기 런지튜드 보이시죠? 네. 자, 우측면 주유구가 우측에 있네요. 여기는 주유구가 우측에 이제 주유구가 이렇게 있고요. 자, 깨끗하죠? 휠 타이어 깨끗합니다. 이 차량 2016년식이고요. 2016년 4월 등록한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가 상당히 좋습니다. 49,000km 주행한 차량이에요. 49,000 한 50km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 없고 사고 없고 교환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주행거리 49,000km입니다. 상당히 주행거리가 좋은 차량입니다. 외관 뭐 특이사항 없어요. 상단에 썬루프 하나 추가되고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는 레니게이드, 뉴 레니게이드 차량입니다. 자, 이제 실내에서 버튼들, 기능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니게이드 차량 실내 모습 확인하겠습니다. 주행거리 먼저 확인하면요. 현재 주행거리 49,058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상당히 짧습니다. 16년 4월 28일 등록 차량에 49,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 없고 개인차였고요. 사고 없습니다. 교환 없습니다. 누유 또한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 라이트는 오토 라이트가 있는 차량이고요. 접이식 사이드미러, 이렇게 사이드미러가 접힙니다. 접이식 사이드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 사이드미러 안쪽 보면은요, 이게 지프 뉴 레니게이드인데 이 지프사의 마크인 지프라고 이렇게 사이드미러 안쪽에 써 있습니다. 자, 요 사이드미러, 접이식 사이드미러 있고, 핸들 부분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보이시죠? 여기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블루투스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요 핸들 보시면요 깨끗하죠. 지금 제가 핸들 열선이 있는 차량이라 핸들 열선을 키워놨는데 상당히 따뜻하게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보이시죠? 열선 시트 2단 열선 시트 버튼, 그리고 핸들 열선 버튼 있고요. 조수석도 2단 열선 시트 버튼 있습니다. 자, 에어컨. 자, 에어컨 오토 에어컨입니다. 풀 오토 에어컨. 에어컨 잘 작동될 거고요. 특이사항 없습니다. USB 포트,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다 이제 USB 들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상단 보시면 ECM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천정 부분에 보시면은요, 이제 지금 제가 이제 열었는데 파노라마 썬루프가 장착이 되는 차량입니다. 이 정도면 뭐 필요한 옵션은 다 있다고 봐도 될 만한 그런 차량이고요. 자, 안쪽 덮개 열고 또 이제 바깥쪽에 있는 완전히 이제 오픈형 파노라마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뭐 이음 뭐 이런 거 전혀 없이 잘 작동하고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전자 파킹 보이시나요? 네, 전자 파킹이 있는 차량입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장착된 뉴 레니게이드 차량입니다. 이 차량 필요 옵션은 다 들어갔다고 보셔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뭐 아이들 픽업용이나 또 혼자 출퇴근하시는 분들, 뭐 근거리 뭐 취미활동, 종교활동 하실 때 타시면은 상당히 좋을 거라고 판단이 되는 차량입니다. 안에 시트도 깨끗합니다. 시트 상태도 좋고요. 뭐 어디 하나 특이사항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지금 요 상단 보시면은 요 레니게이드 전용 이 상단 커버를 이렇게 해 놓으셨는데, 요 속에 요 싫으신 분들은 요거 그냥 제거하시면 되는데, 그래도 뭐 액세서리 치고 상당히 깔끔하게 잘 해놓으신 거니까요. 요렇게 쓰셔도 될 것 같고요. 핸드폰 거치대도 요거에 맞춰서 다 이렇게 해놓으신 거니까 그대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블랙박스 보이시죠? 네, 블랙박스도 장착되어 있고요. 네, 지금 옵션상 살펴봤는데 뭐 깔끔합니다. 차도 실내도 깨끗하고 옵션도 풍부한 느낌이어서 뭐 많이들 좋아하실 만한 차량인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가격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가성비가 좋은 차량, 현재 뭐 특이사항 전혀 없습니다. 자, 차량 가져가셔서 소모품류 오일류만 한번 점검하시고 타시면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 밖에 나가서 이 차량의 판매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뉴 레니게이드 차량 함께 보셨습니다. 16년에 등록한 49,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파노라마 선루프, 버튼 시동, 스마트키, 열선 시트, 접이식 사이드 미러, 열선 핸들, 옵션이 많은 차량이고 이 정도 옵션이면은 필요한 옵션은 다 있는 차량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이 차량 판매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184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차주 실매물임을 약속드리고요. 사고 없습니다. 교환 없습니다. 하체 누유 또한 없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자, 소형 SUV의 최강자 뉴 레니게이드 차량 문의 많이 주시고요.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 다 가능합니다. 상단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